오른쪽에 백인데요. 여기서는 빛날 백으로 해석하겠습니다. 왼쪽에 물수입니다. 물이 빛나는 곳에 머뭅니다. 머무를 박입니다. 단어 숙박이 되겠습니다. 밑에 부분 머무를 박이죠. 위에 부분 대죽입니다. 머무는 곳 위에 대로 만든 발입니다. 사진에 보이는 발입니다. 얇죠. 그래서 금으로 얇게 도금하는 것을 금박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금박할 때 이 박자를 씁니다. 오른쪽에 백입니다. 여기서는 빛날 백으로 해석하겠습니다. 왼쪽에 옥이죠. 옥 중에서 빛나는 옥은 호박입니다. 호박박입니다. 먹는 게 아니고 보석 종류입니다. 단어 호박입니다. 자, 이 부분 호박박자죠. 밑에 돌쓰기입니다. 빛나는 옥으로 된 돌이 있습니다. 푸른색입니다. 푸를 벽자가 되겠습니다. 사자성어 상전벽해가 되겠습니다.
이미지한자 카페에서 공부 교재를 드리고 있습니다. 고정 댓글 참고하세요.